이렇게 물을 부으시게 되면
우와! 어, 이거 봐.
네, 이게 최...
우와, 대박이다. 안녕하세요. 일 일 식당 배달 도우미 프로젝트 체험 삶의 배달의 해지대지. <laughs> 잠시만, 근데 저희 어디 가는 거예요?
혜지 혹시 식당에서 알바해본 적 있으세요?
네. 갈매기집, 갈매기 고기 알아요? 예전에 얘기해서 서래 갈매기. 삼계탕집. 나 그것도 해봤어요. 디제이 알바.
유튜브도 하시잖아요.
네, 아, 아주 잘 되고 있죠.
팔만
팔만, 약 일 년 반 정도.
일 일 알바 도우미 하실 곳이 도착했습니다.
네. 이거요?
맞습니다. 바로 이비가 짬뽕에서 오늘
아유, 안녕, 안녕하십니까. 여기에서 일 일 배달 도우미를 하게 된 해지대지입니다. 혹시 저를 아시나요?
아, 죄송하지만 들어본 <laughs> 적이 없으면 죄송합니다.
그냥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좀 알려주고. 다른 짬뽕집이랑 다른 게 뭐예요?
예. 아, 저희 이비가 짬뽕은요, 저희 다른 짬뽕하고는 이제 맛의 차이가 있죠.
아, 그러면 다른 데는 깊이가 짧고 우리는 깊이가 깊다고 다른 데 가지 말고 우리 집만 와.
어, 그렇게 드시면 좋죠.
<laughs> 아, 솔직하시네.
<laughs>
되게 솔직하신 분이구나. 저 나갑니다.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여기 직원 같죠?
어, 훌륭하십니다.
어때요? 뭐 재료 손질부터 하면 되나?
어, 지금 먼저 하실 거는 일단 홀에서 업무를 간단하게 보시고,
네? 아니 뭐 재료 손질부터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 홀로 이제 준비를
그럼 여기 이모 빼고 제가 들어가면 안 돼요?
이제 테이블 전부 이제 세팅해 주는 게 저희 기본입니다. 네.
그러면 한번 보여주시면.
하나씩 까시면 됩니다.
어.
아, 그냥 보이시기에만 이쁘게만 놔주시면 됩니다.
네. 아, 보기, 보이게. 이쪽, 여기도 이렇게 놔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좀 일을 신나게 해야 되는데 좀 엉덩이라도 흔들어가면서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 잘한다, 잘한다! 신난다! 어, 신나 보이고 엄청 좋잖아. 즐기면서 해야죠. 워라벨이라고, 워라벨 아시죠?
워라벨이요?
워, 워라벨 모르세요?
아, 예, 알고 있습니다.
어, 뭐예요, 워라벨?
워라벨이 이제
네, 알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일단 기본적으로 세팅해 놓으면 끝입니다. 세팅되는 게 있고요.
이건 어디다, 이거 어디다 갖다 놔요?
이건 이쪽에다 하시면 저희 항상 두는 자리가 있거든요. 어!
이게 포스예요, 이게 포스.
아, 예, 그렇습니다. 저희 메뉴가 다 있어요. 이비가 짬뽕, 순한 짬뽕, 짜장. 이거는
원래 그럼 여기는 홀에서만 하는지 않아요? 어. 우와.
전화 받아.
네, 제가 받을까요? 제가 받을까요?
네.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이비가 짬뽕입니다. 아, 식사 네, 여기 지금 백 석 정도 있는데 구십팔 석이 남아있거든요. 오시면 됩니다.
저희 매장에서 있나요?
자리 있냐고 물어봐서 제가 많이 있다고 했어요. 이모 나 잘했어요?
네.
쓰담쓰담 한번 해주세요.
아유, 잘했어요.
아, 근데 여기 배달도 받네요.
집에서 편안하게 드시고자 하시는 이제 고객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계속 들어오네?
예.
이렇게 이비가 짬뽕 세 개랑 배달팁. 그러면 주문 접수?
예, 예.
접수.
이제 누르시면 아!
여기! 여기 짬뽕 세 개요! 여기 왜요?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안에서 못 들으시면 어떡해요? 제가 창피한
이비가 짬뽕 세 개 나왔습니다.
네. 자, 포장합니다. 아니죠, 이런, 이런 걸로만. 샤.
아, 혜씨, 이거 랩으로 하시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요?
네, 저희 이제 최신식 엔터팩이라는 이제 포장기가 있어요. 아, 이걸 이제 <laughs>
이렇게 해서.
이거를 용기에 맞게 저희가 제작이 된 거거든요.
응.
이걸 이제 그냥 올려놓으시면 자동적으로 이제 기계가 들어가요.
어? 어? 자기가 알아서 하네요, 다.
예.
오! 이거 봐. 내가, 오, 오, 지가 알아서 빼주네.
예.
오, 이거 봐. 그래요?
좋겠네요.
그럼 랩을 안 쓰신다고요?
<laughs> 예.
랩 할 줄 알아요?
아, 랩이요?
네. 그럼 이 최신식으로 바뀐 걸 랩으로 좀 설명해 주세요.
아.
<laughs> 랩으로 좀 한... 하세요.
아, 우리 엔터팩 기계 어, 너무 좋아요. 어, 요즘 시대 많이 좋아졌어요.
이제 포장을 다 했습니다. 이제 그러면 배달 가면 되는 건가요?
네. 아, 아니요. 한 가지 저희가 준비할 게 더 남았습니다.
여기, 여기서 뭐가 남아요? 이제 다 끝난 거 아니에요?
아, 뜨거운 짬뽕을 고객님께서 드실 수 있도록 저희가 엔터펄펄이라는 제품으로 이제 포장을 또 준비를 할 건데요.
엔터펄펄이요?
음.
이거 핫팩 아니에요? 핫팩?
아, 네. 핫팩처럼 보일 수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핫팩처럼 이제 쓰는 친환경 발열제예요.
어.
이걸 이제 까서 이게 세 배에 달하는 이제 물을 여기 준비해서 넣어주게, 넣어주시게 되면요.
이걸로 뭐 어떻게. 아, 바닷물만 아니면 돼요?
네, 이렇게 물을 부으시게 되면
우와! 어, 이거 봐!
네, 이게 최,
우와, 대박이다. 그...
이걸 최고 온도는 구십팔 도까지 올라가고요.
네.
삼십 분가량은 저희가 이 온도가 계속 유지가 돼요.
네.
이제 저희가 포장 완료된 짬뽕을 이 엔터팔팔이 준비된 그릇 위에 올려주시고요.
어.
이 용기가 흔들리지 않게끔 저희가 이제 준비된 나무 상자로 끼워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선물 받은 느낌인데 이게 짬뽕 시켜. 어, 지금 이거 봐요? 어머, 뜨거워. 아, 뜨거워. 씨.
어.
이거 연기.
네.
너무 신기하다.
이 상태로는 이제 집에서 바로 뜨거운 짬뽕을 받아서 바로 드실 수가 있는 겁니다.
혜진님, 아까 이거 배달 세 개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네? 잘 봐봐요.
두 개예요.
잘 봐봐.
하나가 남아요. 두 개죠? 이거 어떡하실 거예요? 이게 하나가 남아버렸네요. 이게.
죄송해요. 그러면 제, 이거를 제가 먹고 저 사람한테 돈을 받으시면 되거든요.
네. 아.
아, 근데 진짜 다행이네. 이거 내가 잘못 안 받았으면 오늘 밥 안 먹고 그냥 가는 거잖아. 그쵸? 우와. 와, 근데 아직도 뜨거워. 만져봐요. 뜨겁죠?
어, 뜨겁네.
엄청 뜨거워. 이거 갔다가 언제 한 그래도 삼십 분 넘지 않았나? 그쵸? 아, 뜨거워, 씨. 아, 잠시만요. 아, 뜨거워. 너무 맛있어. 근데 진짜 맛있어. 먹고 싶지 않아요? 안 먹고 싶어요? 안 좋아, 이 새끼들아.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일 일 알바 해봤는데 너무 감사하고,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거 하나 하고 끝내도 될까요?
네. 예. 예.
우리 오늘 엔터펄펄 있잖아요.
예.
엔터펄펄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걸로 사행시 한 번만.
예. 어, 예, 준비 안 되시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엔!
엔터펄펄처럼
터!
터질 듯한 에너지를
팔!
펄펄 끓는 듯한 에너지로
어, 팔!
아주 퍼펙트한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